12월 9일날 닭띠 개띠 봅시다. 12월 9일날 닭띠들 구설수 조심. 이거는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는 구설수 조심하자. 구설수 조심하고 닭띠들 구설수 또 조심하자. 이건 또 구설수가 또 조심해. 그러니까 입 조심, 듣는 귀 조심, 말하는 입 조심하고 12월 9일날 그래도 반가운 소식이 오는 문서운이 오네. 문서운 받으라. 12월 9일날 문서운 받으라. 12월 9일날 닭띠들 재수 받으라. 12월 9일날 개띠들 봅시다. 개띠들 하늘에서 횡재수가 떨어진다. 하늘에서 횡재수가 떨어지니까 개띠들 횡재수 받으라. 아이고야, 사고 조심하라. 이거 사고수, 젊은 개띠들 사고수 조심하자. 젊은 개띠들 사고 조심하고, 그리고 하늘에서 횡재수가 떨어진다. 젊은 개띠들, 아니, 개띠들 횡재수가 떨어지니까 12월 9일날 개띠들 재수 받으라.